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88쪽 정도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88쪽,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자분 서로 얼굴 보시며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당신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나를, 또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신 줄 믿습니다. 예. 예수님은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나 혼자만 존재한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실 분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대림절 기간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세워가야 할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이 말씀 위에 우리의 신앙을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마리아 찬가라고 해요. 마리아 찬가. 한번 따라서 할까요? 마리아 찬가. 마리아 찬가. 예수님의 어머니죠. 마리아가 우리가 지난 시간 누가복음 우리 오늘 말씀 앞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한 그러한 메시지, 그리고 그 이후에 마리아가 고백하는 찬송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구나. 이 우리 민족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메시아를, 구원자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구나. 이런 소식을 이제 천사를 통해서 듣고 난 다음에 이 마리아가 오늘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 마리아 찬가라고 하는 거는 찬양의 시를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좀 이렇게 우리가 좀 이건 잘못된 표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46절부터 55절까지 말씀인데, 마리아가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인데, 그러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실 것인데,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인데, 그것이 마리아의 입장에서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죠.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이 마리아가 고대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한 찬양이 마리아 찬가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은 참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뭐냐면은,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기 때문에 뭐라고 고백하는 것이 맞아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앞으로 행하실 것입니다. 또 이렇게 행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실 것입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은 계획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찬송하는 것이 맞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마리아는요, 어떻게 찬송하냐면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루셨습니다. 완료하셨습니다. 그렇게 완료형으로, 과거형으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시면 우리 49절 한번 보십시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다라고 했어요. 능하신 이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아, 나에게 메시아, 아기 예수님을 허락하셨구나. 그래서 앞으로 이 하나님께서 앞으로 태어날 메시아를 통해서 행하실 것인데, 보면은 51절부터 보면은요, 다 과거형으로 되어 있어요. 51절에 힘을 보이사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다. 마침표. 이미 끝난 거예요. 흩으셨다. 그리고 52절에 그 위에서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셨다. 내리치셨어요. 이미 끝난 표현이에요. 그리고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 완료형이에요. 과거형으로 이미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53절에 배불리셨다. 빈손으로 그들을 보내셨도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어요. 신기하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말씀 볼 때에, 아니, 마리아는 앞으로 될 일을 이미 끝난 것으로 왜 이렇게 찬송하면서 글을 썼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구약 성경의 사람들은요, 오늘 이 마리아 찬가는 지난번에 우리가 사무엘상 2장에 한나의 찬송이 있거든요. 사무엘을 난 다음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내용하고 오늘 이 마리아의 노래하고 거의 비슷해요. 예. 그런데 구약 성경의 사람들도요, 시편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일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앞으로 이루실 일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이렇게 과거형으로 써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 집안에 뭐 손자가 있어요. 좀 높은 일류대, 뭐 세계적으로 일류대에 이렇게 지원을 했어요. 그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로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우리 손자가 저기 뭐 미국의 무슨 대학교에 원서를 냈는데 합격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 우리 손자가 그 학교에 합격할 줄 믿습니다. 합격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한 마음이 가득한데 그걸 어떻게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손자가 그 학교에 합격했습니다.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너무나 간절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 같은 마음이 막 생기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한 거죠. 구약의 사람들은요, 그렇게 많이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으니까 이렇게 이루실 거야. 그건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이루어진 거나 다름이 없어. 그래서 과거형으로 다 쓴 거예요. 마리아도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고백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메시아를 태어나게 하시고 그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긴 하지만 구원하셨습니다 하면서 믿음으로 찬송하며 고백을 한 거예요. 그렇게 이해가 되십니까? 네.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좀 크게 해주세요. <laughs> 아멘 하면요, 저도 막 힘이 나거든요. 그러면 물론 설교는 길어질 수 있어요. <laughs> 힘이 나서 막 하거든요. 근데 아멘 하지 않으면 물론 설교가 짧아질 수 있어요. 아유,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미 완료된 것처럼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그렇게 보는 것도 좋지만은 그거는 뭐예요? 우리에게 믿으십시오, 믿으라, 믿어야 된다, 이런 내용밖에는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누가복음은 그런 의도에서 이 마리아의 노래를 과거형으로 그대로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마리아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이 노래를 불렀을지 몰라요. 그런데 누가복음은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죠. 누가라고 하는 누가 의사가 썼어요. 누가가 최종적으로 썼단 말이에요. 책을 쓸 때에 아, 마리아의 노래가 이렇게 고백되어 있네. 아, 이 노래를 그대로 이 누가복음에 써야 되겠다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이 누가복음에 딱 기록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누가는 어떠한 신앙 고백으로 이 마리아의 노래를 썼을까요? 마리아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과거형으로 썼지만 누가는 왜 그 마리아의 노래를 이렇게 그대로 가져왔냐 그거예요. 왜냐하면은 누가는 어떻습니까? 누가는 뭘 봤어요? 이미 아기 예수님의 소식을 다 봤어요. 이미 예수님의 공생애를 다 소식을 통해서 들었어요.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다 알아요. 누가는요, 이 누가복음을 쓴 사람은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될 일이지만은 이 누가복음을 쓴 사람의 입장에서는 과거의 일이거든요. 과거의 일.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공생애를 사셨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고 그분이 부활하셨고 이미 다 과거에 경험한 거예요. 경험한 거를 가지고 오늘 마리아의 노래를 그대로 가져와서 누가복음에 썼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마리아의 그 예언적인 찬송이 맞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맞다. 사실이다. 역사적으로 그것이 확증된 것이다. 이미 다 과거로서 이미 우리들의 역사 가운데에 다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어서 마리아의 노래를 가져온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더 중요해요. 이미 이루어진 일을 쓰기 위해서 마리아의 노래를 가져왔어요. 우리 누가복음 1장 한번 보실까요? 누가복음 1장. 누가복음은요, 사도행전도 이렇게 이어지는 거거든요. 누가행전이라고 하는데 누가복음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고백하는 복음서예요. 우리 1장 1절부터 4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예. 무슨 말이에요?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은 같이 이어지는 거거든요. 누가행전이라고 해요. 누가행전은 확실하게 기존에 알고 있던 것에서 더 확실하게 명확하게 짚어주기 위해서 쓴 것이 바로 누가복음이고 사도행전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단순히 마리아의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서 예언의 성취를 바라보며 찬송하는 것이 그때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 이 누가복음을 적는 이 시점에서 그거는 성취된 거야. 이미 이루어진 거야. 아까 1장 1절에 뭐라고 합니까? 사실을 말한다고 하잖아요. 사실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에 가서는 그러한 과거에 확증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들을 가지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사람들의 내용들이 사도행전에 기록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마리아는 믿음으로 고백했을지 몰라도 누가복음은 그 믿음의 고백이 이제 성취됐다, 약속이 성취됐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할까요? 약속은 성취된다. 예, 약속은 성취돼요. 우리는 이 말씀 가지고 그래, 마리아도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했으니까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자. 무조건 믿어. 믿어야 돼. 예, 믿음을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의 고백이 성취됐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이미 성취된 거예요. 이미 성취가 됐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이렇게 나누면 좀 오해할 수도 있는데, 바울이 디모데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디모데 전후서를 썼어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모든 성경은 뭐로 쓰여졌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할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 예, 아멘. 감동이 뭐예요? 예, 감정이에요. 감정. 내 안에 있는 내면의 감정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 저자들에게 그 안에 역사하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이 저자들이 로보트처럼 쓴 게 아니에요. 요즘 막 필사가 요즘 많이 유행이잖아요. 필사 책 있어가지고 성경 그대로 적혀있고 오른쪽에 그대로 받아서 볼 수 있게 한 게 있거든요. 필사처럼 하나님께서 일러주면 그대로 저자들이 받아 쓴 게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믿음의 사람들의 생각, 고백, 감정들을 이게 무시하지 않으시거든요. 그 고백을 그대로 다 이용하시면서 사용하시면서 감동을 주셔서 그 신앙의 고백을 저술한 거예요. 그 사람뿐이겠습니까? 그 주변에 있는 저술하지 않은 사람들의 마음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잘못 쓴 사람들은요, 옆에서 딱 견제하거든요. 야, 너 잘못 썼어. 너 거짓말하지 마. 그때 우리가 오병이어 사건에 같이 썼잖아.
아니야, 그게 아니잖아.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잖아. 이게 검증의 단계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철저하게 검증되고 검증되고 뺄 거는 빠지고 나중에 정경으로 모여질 때도 정경으로 딱 이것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정경으로 딱 모을 때도 그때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렇게 딱 외경은 빼고 위경 빼고 해가지고 정경만 딱 모아놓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감동이 역사하셔서 우리에게까지 이렇게 말씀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누가복음이 이 마리아의 찬가를, 아, 이거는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과거에 이미 완료된 거잖아. 그거를 일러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누가복음에 기록한 줄 믿습니다. 예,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대림절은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억하는 거예요. 마리아의 고백이죠. 마리아의 앞으로 오실 아기 예수님 바라보면서 소망하는 마리아의 고백이 그 안에 담겨 있긴 하지만은 우리는 또 누가복음의 관점에서 아, 그 아기 예수님은 이미 오셨잖아. 2000년 전에 오셨어요. 그러면 그 구원은 뭐가 된 거예요? 완성이 된 거예요. 구원은 완성이 됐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 구원의 길은 확실하게 완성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데 우리는 지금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죠. 대망하고 있어요. 이 누가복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자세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단순히 믿어라 믿어라 그게 아니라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 구원을 완성하셨잖아. 그 예수님 다시 이 땅에 오시잖아. 최종적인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시잖아. 무엇처럼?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것처럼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기정사실이다. 누가복음 1장 1절에 사실을 기록한 것처럼 기정사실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믿음 흔들리지 않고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예수님 바라보면서 이 대림절을 보내라. 오늘 주님께서 이러한 의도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물론 믿음 좋죠. 믿어야 된대. 믿어야 돼. 믿어야 돼. 그런데 환경이 힘들면은요, 이 믿음이 사실 동일하게 또 흔들리거든요. 제가 예전에 신학교에 처음 올라갔을 때, 지금은 보편화되어 있지만 그때에는 보편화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컴퓨터라고 하는 게. 대학교 올라가면서 제가 노트북을 너무 갖고 싶었어요. 노트북 아시죠? 집에 놓는 거는 이제 개인 퍼스널 컴퓨터인데 PC인데 노트북은 가방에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때 그게 막 보편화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잘 사는 친구들만 노트북을 들고 다녔어요. 하나님, 노트북 너무 갖고 싶어요. 근데 언젠가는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노트북 너무 갖고 싶어요. 근데 순간순간마다 이게 의심이 드는 거죠. 노트북이 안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제가 선택한 행동이 있어요. 안 되겠다! 이 믿음이 흔들리면 안 돼! 해가지고요, 노트북 가방을 먼저 샀어요. <laughs> 노트북을 넣는 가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노트북 가방을 먼저 사자 <laughs> 해가지고 노트북 가방에다가 책을 들고 다녔죠. 해가지고 노트북 가방을 먼저 샀어요. 앞으로 나에게 주어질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가방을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노트북을 줄 줄 믿습니다. 그 가방을 보면서 맨날 맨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나중에 진짜 생기긴 했어요. 노트북이 딱 생겼어요. LG 노트북이었는데 딱 생겼어요. 근데 이런 믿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 흔들리면 안 돼. 믿음 흔들리면 안 돼. 이런 앞으로 일어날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믿어라 이게 아니라 누가복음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을 우리에게 딱 보여주면서 봐, 맞잖아. 봐, 마리아에게 말씀하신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잖아. 아기 예수님 태어났잖아. 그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잖아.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잖아. 그러니까 그 믿음의 고백이 진짜 이루어졌네. 약속이 진짜 이루어졌네. 그러니까 그 사실에 대한 우리의 입장을 가지고 재림의 예수님을 이제 봐야 되지 않겠니? 지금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호소를 하고 있어요. 단순히 믿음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바라보라. 그거는 허구가 아니다. 그거는 역사적인 사실이다. 여러분 누가복음 보시면은요, 굉장히 치밀하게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누가 왕이었고 누가 로마의 어떠한 군대 장관이었으며 어느 시대였으며 하면서 지명, 이름, 그때의 어떠한 관료들의 이름이 세세하게 기록된 것이 누가복음이에요. 뭘 얘기하고 싶을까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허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허구가 아니다. 진짜 하나님.
그분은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하늘 보좌 우편에 지금 계시는데 그 실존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 재림하셔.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관점이 이번 대림절 기간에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미 성취가 됐어요. 성취. 그리고 재림 예수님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제 그 약속을 완성하시는 것만 남았어요. 그건 단순한 믿어 믿어 이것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소망하는 그러한 신앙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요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신앙생활 합니다. 그때마다 상황은 좋을 때도 있지만 좋지 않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을 했지만은 어떠한 결정이 보이지 않으면은 그때 우리는 다 낙심을 합니다. 지금까지 기도를 해왔지만은 그 기도한 기도의 제목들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요, 정말 그때는 우리가 힘들어요. 정직하게 내가 신앙 안에 살아보려고 하지만은 어떠한 이득보다는 계속해서 손해만 찾아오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정직하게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합니까? 왜 이렇게 손해만 옵니까? 그러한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신앙을 붙들고 있지만은 세상 속에서 점점 불확실한 그러한 상황들이 막 펼쳐지잖아요. 정치, 경제, 사회. 우리가 2026년도를 바라보지만은 2026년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 모르잖아요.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내가 신앙을 붙들려고 하지만 그때그때마다 정말 이 신앙을 잠깐 놓고 싶어 할 정도의 그러한 유혹들이 우리에게 막 찾아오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 그대로 경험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낙심하고 주저앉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마음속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게 맞는가? 지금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게 맞는가? 나에게 약속하신 기도하는 가운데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지금도 유효한가? 맞기는 맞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기 예수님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약속은 아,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그거를 알게 돼요. 사람은 약속하면은요, 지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겠지만은 사실 우리가 힘들면은 약속 못 지키는 경우도 많거든요. 우리는 사람은 사실 믿을 게 못 돼요. 네, 어떻게 보면은 연약하기 때문에. 의심하라 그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들이 또 다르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믿고 싶어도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에요. 믿을 만한 대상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하신 거는, 약속하신 거는 반드시 이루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사람이 아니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분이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약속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신뢰 속에서 여러분, 다양한 상황들이 온다 할지라도, 힘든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예배 자리에서 기다리고, 말씀의 자리에서 기다리고, 찬송의 자리에서 기다리고, 그 기다림에 그러한 수고를 놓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다리다 보면 힘들죠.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다림을, 그 수고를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내가 인지하지는 못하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일들을 부지런히 지속적으로 지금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은 반드시 행하신다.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 나나 우리 인간들은 그렇게 못해도 하나님은 행하신다. 우리 예수님 다시 이 땅에 반드시 오시니 그 주님을 믿음으로 다시 한번 마리아처럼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저자 누가처럼 이미 이루어졌어 그렇게 고백하면서 재림 예수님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그 오실 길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